네, 반갑습니다. 저는 SOS 인터내셔널 캘거리 지사 맡고 있는 남중철 지사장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캐나다에서 내 첫 집 구매, 또 그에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어, 모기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캐나다에서 모기지 브로커를 담당하고 계시는 제이디님 모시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네.
사실 좀, 좀 어색해요, 이 자리가. 왜냐면은 저희는 오래 안 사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실 이렇게 좀 찍는 게 좀 어색하긴 한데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캐나다에 왔는지, 현재 뭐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지금 현재 어, 캐나다에서 모기지 브로커로 지금 일하고 있는 제이디라고 하고요. 어, 유학을 이제 SOS 유학원을 통해서 온 케이스고요. 어, 세이트에서 이제 finance 전공을 하고 은행에서 삼 년 동안 이제 financial advisor로 근무를 하다가 어, 지금 현재 소속 brokerage는 이제 Mortgage Architects라는 곳에서 지금 어, 소속되어서 모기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모기지에 대한 궁금증이 상당히 많으신데 먼저 모기지 브로커라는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모기지 브로커는 이제 중, 모기지 중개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대출 중개인인데 어, 은행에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이제 은행에서만 나올 수 있는 제품을 설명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모기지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티디뱅크, 뭐 에이치에스비씨, 스코샤, 어, 이제 뭐 Connect First, 어, 이제 Service Credit Union, 이제 Credit Union까지 해가지고 어, 클라이언트의 상황에 맞게 모든 이제 어, 오십 개가 넘는 금융기관을 이제 제가 확인을 해서 네.
음.
이자율도 그렇고 어, 이제 솔루션도 그런 식으로 이제 제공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한국말로 하면은 우리 뭐 비교 견적 한다고 해야 되나요?
네.
뭐 그런 개념으로 봐도 괜찮을까요? 다른가?
이제 비교 견적을 볼 수도 있겠지만 어, 가장 모기지 브로커의 가장 큰 장점은 전문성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아무래도 음.
음.
금융기관을 이제 오십 개 이상을 제가 보다 보니까 가이드라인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파악을 해서 이제 클라이언트가 이제 가장 본인 상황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네, 그런 조건을 넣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한 조건으로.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이자율도 싸게 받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사실 솔루션 베이스로 이제 많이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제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할 때 주택 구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물건을 산다거나 이런 거에 비해서 재구매 사이클이 좀 길 거란 말이죠.
그쵸.
집을 사서 뭐 이번 주에 사고 다음 주에 사고 이게 아니기 때문에 고객 관리하는 부분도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도 뭐 저 같은 경우도 오래 살았지만 집을 사실은 매매한 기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모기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이 별로 없으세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고려사항은 어, 모기지 몇 퍼센트 정도 이율 될까? 그냥 내가 나오 이제 어떤 은행 기관이나 브로커를 선택하는가 좋을까?
음, 네네.
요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전문가로서 봤을 때 이제 브로커나 금융기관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네. 음, 이자율 굉장히 중요하죠.
음.
음. 실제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모 은행에서 어, 이십오 년 상한으로 사 점 구구를 잡아드렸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자율을 어, 이 퍼센트를 내시던 분이었는데 이제 사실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음. 그쵸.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한으로 했으면은 한 달에 이제 나가는 금액이 삼백 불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와, 그렇게 많이 나는구나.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솔루션이 들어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복합적으로 이제 상황을 파악을 하질 않은 거죠.
네.
음. 일단은 모기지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보내는 볼륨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모기지 브로커랑 했을 때는 모기, 어, 이자율을 좀 싸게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이제 더 좋은 솔루션으로 이제 진행하셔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어, 은행 같은 데서는 예를 들어서 오 년 고정을 하시고 이제 보통 어, 만기가 오기 한 사 개월 전에 연락을 주셔서 이제 재갱신을 하실 거냐 이렇게 연락을 주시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실제로 모기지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음. 그쵸? 일 년 전부터 그리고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 해드리죠. 그래서 장단점을 구분을 해가지고 더 큰 돈을 세이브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처음에 집을 살 때 모기지 브로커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내 모기지가 만기가 돼서 renew할 때도 그런 역할도 하시는 거죠.
네.
그런 업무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이제 실제로 모기지 스페셜리스트, 이제 은행에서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리뉴얼을 안 하세요.
어. 음.
네, 리뉴얼을 안 하고, 하지만 모기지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은 조건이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자율을 좀 싸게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리뉴얼로 이제 해드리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재융자 같은 부분도 사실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총 상환 기간이 이십 년이 남으셨는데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네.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를 이십 년으로 그냥 재갱신을 하는 것보다 삼십 년으로 땡겨서 이게 다시 restructure를 해버리면은 payment가 그만큼 이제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중요하고, 부동산을 이제 많이 불리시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기지 브로커랑 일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죠. 음.
사실 너무 변수가 많아요.
음.
realtor부터 이제 찾으시는 게 맞는데 모기지 브로커부터 이제 컨택을 하시고 변수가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볼 이유가 있다는 거죠.
네.
본인의 버짓이 얼마인지 확인을 하고 어떤 은행은 십 퍼센트, 어떤 은행은 이십 퍼센트까지 요 정도까지 나올 수 있겠다가 사전 승인이에요.
네. 네.
만약에 내가 인컴도 좋고 down payment도 좋고 신용점수도 좋고 이제 현금으로 구매하시면은 사실